응.
오빠 거 모자도 버리면 안 될걸?
이거는, 이건, 이건 냅두고.
그럼, 그, 얘, 그거, 훈련 갈 때,
그러니까. 자, 이거 써봐요.
그 여름 모자로 괜찮은 거 아니야?
얘는 마라톤 대회에서 나온 건데.
아, 근데 자기 모자가 안 어울리네.
모자가 진짜 안 어울린다. 모자 안 어울려. 이거 영상 좀 보여줘봐.
자, 이제 자, 네가 그거 이렇게 해봐.
<laughs> 아빠가 앉아서 해, 앉아서. 영상에 나올.
얼굴이 커서 그래요.
그 모자 그것도 패스. 버리고.
걔는 이민군 같아.
이거 써봐요.
이거 쓰면,
그거 농사일에 필요한 거 아니야?
그걸 왜 샀어, 그러니까.
이건 마라톤 대회 할 때 준 거라니까, 상기한테.
산 거 아니야? 산 거 같은데, 내 기억으로는.
아니야.
아, 시골 내려갈 거면 필요해, 저거.
어, 이게 시골용.
시골, <laughs> 시골 농사용이야? 그 다음에 이거.
어.
라스베가스.
라스베이거스.
이거 미국에서 온 거야.
아우, 진짜 어머 뭐해.
<laughs>
쓰지도 않으면서.
내 건 얘 하나 남겨놔.
그거? 그건 조금 낫다.
조금 낫다.
어. 그건, 그것도 사용하고, 이거는.
내 거 아니야. 한 번도 쓴 적 없어.
엄마, 노란색?
한 안 쓸 거지?
안 쓰지 않을까?
잘 봐봐요.
난 분홍색이랑 저 회색.
그거 어울리는데?
지금 노란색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어떻게? 그거 쓸 거야? 자기 안 맞아요? 맞아요. 맞긴 맞네.
엄마 거 아니야?
내 거 아니야. 네가 산 거야.
나 산 적 없어. 오빠 건가?
몰라.
쓸 거야? 안 쓸 거야? 너 쓸 거야? 안 쓸 거야?
나 안 써, 노란색 잘.
자기도 안 쓸 거지? 이거는.
그거랑 분홍색은 내 건데 내비둬.
너 쓸 거야?
어, 나 자주 써, 그거랑 분홍색.
그래? 이것도 쓴다고?
응.
모자 됐고. 이거 써봐.
그거 육만 원짜리던데? 이, 그거 고모가 준 거 아니야?
그거? 아, 그거 가진 거야?
응.
그건 내 또 써야지. 어, 그런 거 어울리는구나.
아, 좀 검은색으로 써야 되네. 어, 이거 몰라 나왔다.
자기 그게 어울리네.
몰라! 영상에 빨리 등장해줘. 어디가?
이거 쓸 거예요?
어, 이건 운동할 때 쓰는 거잖아.
버리죠?
물통 하나 꽂고.
응.
너 뭘 넣어놨냐? 씨. 똥 마려면 똥 싸려면 휴지까지 나와. 이게 내, 내 휴대폰은 들어가.
근데 휴대폰 안 들어가잖아, 근데. 들어간다고?
내 휴대폰 주고.
접은 거?
응. 적으면 들어가.
호수공원 갈 때 그런 거 열심히 써줘.
그러니까, 응, 맞다.
그냥 안 들어가.
들어가면 어떻게 할 거야?
십만 원 빵에 빨리 들어가기 전에.
무슨 십만 원 값이나 해.